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여기는 구미시 봉곡동에 위치하고 위치 좋은 올 리모델링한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인근에 구미대학교가 있고 초, 중, 고등학교가 있어 학군이 좋은 위치의 건물입니다. 또한 대구지방법원 구미시지법이 500m에 위치하여 있어 대학생들과 공무원들의 임대수요 풍부하고 북구미 IC가 가까워 시외권 이동도 좋은 위치의 건물입니다. 당 건물과 같이 수익형 부동산은 적은 돈으로 투자하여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동산이므로 노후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투자하시면 좋은 건물이라 생각됩니다. 외부 및 내부 리모델링한 영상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리모델링 완료하여 입주 중에 있으며 미입주 세대가 있어 내부 촬영과 같이 보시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109.3평, 건물 면적 195평, 준공일자 2003년 10월 7일, 주차대수 8대, 도로는 동 8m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원룸 6가구, 미니투룸 3가구, 투룸 6가구로 총 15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전체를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2층은 원룸 2가구, 미니투룸 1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과 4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2가구, 미니투룸 1가구, 투룸 2가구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10억원, 융자 3억 5천만원, 보증금 5억 9,800만원, 인수가가 5,200만원입니다. 현월세가 482만원 나오는 건물로 이자 6% 공제 후에 월 307만원 나오고 수익률이 70.8%나 나오는 건물입니다. 매매가를 10억 8천만원에서 10억원으로 8천만원 인하하여 매매하는 건물입니다. 인수가 5,200만원으로 매수할 수 있는 건물이고 구미의 부동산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2022년도에 투자 발표를 하였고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입주를 하면 2차 밴드, 3차 밴드 회사들이 구미권으로 같이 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서 앞으로 구미권이 빠르게 인구 증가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2023년도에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됨으로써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이 구미와 가까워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며 2025년도에 공사가 시작되면 구미에 많은 인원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 건물과 같이 올 리모델링한 건물은 10년간은 별도의 수리비 없이 월세만 받을 수 있고 월세로 생활비도 되는 건물이며 노후가 보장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위치 좋고 공기 맑고 물 좋고 등산과 운동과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곳에 위치한 건물로 세대 구성 좋은 건물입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은 꼬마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